사람들은 봐야 믿겠다고 이야기하는데 보지 않고 믿는 믿음, 그 믿음이 좋은 믿음이요, 참된 믿음이요, 큰 믿음이라는 사실을 이 두 번째 표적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치유의 현장을 직접 눈으로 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왕의 신하는 믿고 나아갑니다. 이 믿음이 참 믿음이요, 좋은 믿음이라는 사실을 이 두 번째 표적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으로 전해줍니다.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 것이 두 번째 표적 사건입니다. 이 본문에 들어가서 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지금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예수님의 동선을 한번 살펴보면 좋겠는데요. 지금 예수님이 어디에 계실까요? 사십육 절이 시작되기 전에 살펴보면요. 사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읽어볼게요. 갈릴리에 이르심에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하니 이는 자기들도 명절에 갔다가 예수께서 명절 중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음이더라. 사십오 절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습니다. 아시죠? 갈릴리는 북쪽이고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는 남쪽입니다. 우리나라는 보통 남쪽으로 가면 내려간다고 이야기하고 북쪽으로 올라간다고 이야기하는 게 정상적인 표현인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람들은 남쪽으로 내려가는데 예루살렘으로 가면 올라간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예루살렘 성이 높은 지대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을 한다고 합니다. 어쨌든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어요. 그리고 유월절 절기를 마치시고 이제 본래 사역지인 갈릴리로 그렇게 예수님께서 오신 것입니다. 예루살렘에서 갈릴리로 오시면서 중간에 한 곳을 거치시죠. 사장 앞부분에 보면 사마리아를 지나가십니다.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성 여인을 만나시기 위해서, 사마리아인들을 만나시기 위해서 그들에게도 복음이 필요했기에 예수님은 사마리아를 지나 아, 갈릴리로 그렇게 가시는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갈릴리에 도착하셨습니다. 오늘 사십육 절 시작하면서 이렇게 말하고 있죠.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갈릴리 지역이 조그만 동네가 아닙니다. 갈릴리가 큰 지역이에요. 그 갈릴리 지역에 도착하시던 예수님께서 이제는 그죠? 가나라는 동네에 들어가십니다. 그런데 사십육 절이 시작하면서 표현이 재미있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라는 다시라는 단어가 들어있습니다. 이전에 가나에 가셨다라는 거죠. 그리고 다시 그곳에 방문하셨다는 겁니다.
가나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것입니까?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사십육 절 그 다음 부분에 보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예, 예수님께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첫 번째 표적을 일으킨 곳이 가나입니다. 갈릴리 가나의 혼인잔치에 참석하셨던 예수님께서 그 잔치의 제일 중요한 음식인 포도주가 떨어지게 되는 그 상황 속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는 기적, 표적을 예수님께서 행하셨습니다. 갈릴리 가나는 예수님의 첫 번째 표적을 행하신 그런 동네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그곳으로 지금 가시고 계십니다. 왜요? 그곳에서 만나야 할 사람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간절히 찾는 왕의 신하를 만나시기 위해서 갈릴리 가나로 가십니다. 그곳에서 그 신하를 만나 주십니다. 사십육 절 그 뒷부분에 보면 말씀이 있습니다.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왕의 신하는 가버나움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자기 사는 동네가 가버나움이에요. 그런데 병든 아들을 위해서 가버나움에서 예수님이 오시는 가나까지 예수님을 만나러 이 신하가 간 겁니다. 아버지로서 아들의 그 병을 고치기 위해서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찾아간 것이죠. 이 왕의 신하의 아들이 어떤 병에 걸렸을까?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오십이 절에 보면 열기가 떨어졌더라 라는 그런 구절을 살펴보면서 아마 열병을 앓았던 것 같습니다. 요즘 같으면 또 쉽게 치료할 수 있는 병일지도 모르겠지만 당시는 치료가 아주 어려운 그런 심각한 질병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들은 지금 병이 심각하여서 거의 죽게 되었다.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아들을 살릴 방법이 이 신하에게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절박한 마음으로 지금 예수님을 찾아간 것입니다. 아들을 살려달라고 도움을 구하기 위해서 예수님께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사십칠 절에 그렇게 도움을 구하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십칠 절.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음이라. 아멘. 아들이 죽게 되었으니 고쳐달라는 거죠. 아마 이 땅에 있는 아비된 자들이 다 이런 마음이지 않겠습니까? 부모된 자들의 마음이라 생각이 들어집니다.
예수님께서 종종 기적을 베푸셔서 질병을 치유하시는 그런 분이시라는 사실을 소문으로 듣고 또 어떤 분들은 눈으로 보았기 때문에 그 사실을 알고 있었기에 이 예수님께 찾아가서 도움을 구하는 겁니다. 이런 왕의 신하의 간절한 요청에 예수님께서 대답을 하시는데 마치 동문서답 같은 대답을 하십니다. 사십팔 절 또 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아들을 고쳐달라고 부탁하고 애원하는 이 신하의 고백, 그 요청 앞에 예수님께서 그래 내가 고쳐주마 하시든지 아니야 나는 지금은 할 수가 없어 안 돼 말씀하시든지 그렇게 하셔야 되는데 예수님은 전혀 좀 엉뚱한 대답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이게 도대체 무슨 말입니까? 그런데 그 앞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이라는 어, 또 단어가 적혀지고 있습니다. 왕의 신하가 이야기하면 뭐 너라고 이야기하든지요, 뭐 그렇게 말해야 되는데 복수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요, 지금 이 신하 한 사람에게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 같이 함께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라는 거죠. 막 사람들이 지금 모여 있습니다. 왕의 신하만 찾아와서 예수님께 자기 아들을 고쳐달라고 한 게 아니라는 거죠. 그 말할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러, 예수님을 만나러 함께 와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갈릴리로 오시기 전에 예루살렘에서 대단한 일을 행하셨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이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기록하지는 정확하게 기록하지는 않았지만 예루살렘에서도 예수님께서 대단한 일들을 행하셨어요. 기적 같은 놀라운 일들을 이적을 행하셨습니다. 사람들이 놀랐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을 믿었다고 요한복음 이 장 이십삼 절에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 행하신 것들을 보았어요. 그 사람들 중에는 갈릴리 사람들도 분명히 많이 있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유월절 절기를 지키러 예루살렘에 올라갔기 때문에 그런 거죠. 사람들이 예수님 행하신 표적을 보고 아, 저분은 구약에서 예언되었던 그 선지자, 위대한 모세와 같은 선지자, 그분 아닐까, 그분인 것 같아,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 선지자라고 많은 사람들이 믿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표적과 기사는요, 구약의 선지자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 중에 한 가지였습니다. 선지자들은 이런 능력을 행해야 했던 것이었죠. 그래서 구약 열왕기상 십칠 장에 보면 엘리야 선지자가 사르밧 과부의 아들을 살리는 그런 기적을 행합니다.
또 이 엘리야 선지자의 후계자였던 엘리사 선지자도 열왕기 하에 보면, 사장에 보면 수넴 여인의 아들을 살리는 그런 놀라운 기적을, 표적을 행합니다. 이게 선지자들이 행했던 그런 표적들입니다. 참 선지자라는 것을 그런 표적을 통해서 알려주었습니다. 그래서 선지자의 표징이 표적과 기사를 행하는 그런 것입니다. 예수님 행하시는 표적과 기적을 보면서 사람들이 이야, 저분이 엘리야 같은 선지자, 모세 같은 위대한 선지자 라고 믿게 된 거죠. 그러나 구약에서 예언되었던 말씀하시던 위대한 선지자 같은 분으로 믿긴 했지만 온 세상을 구원하실 구세주라고 믿었는지는 사실 성경에 자세히 기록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을 보니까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라는 그런 말로 기록해 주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던 갈릴리 사람들이 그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갈릴리로 왔고 지금 또 가나라는 동네까지 왔다라는 소문을 듣고 그 예수님을 보러 또 예수님께서 행하실 표적과 기사를 구경하러 사람들이 모여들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사실 별 관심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행하시는 표적, 능력, 그런 기적을 보고 싶어서 모였던 것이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분을 믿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행하시는 표적, 기사에 마음이 온통 쏠렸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표적을 보고 기적을 보고 믿는 믿음은 좀 시간이 지나서 그 표적이 사라져버리면 그만 그 믿음도 사라져버린다. 그 믿음은 좋은 믿음이 아니고 올바른 믿음이 아니다 라는 사실을 지금 말씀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사람들은 뭔가 보여주면 믿겠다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믿음이 없는 사람은 아무리 보여줘도 믿지 못합니다. 보고서도 또 시간이 좀 지나면 다른 핑계를 댑니다. 그래서 결국은 믿지 못합니다. 여러분들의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오늘 많은 사람들이 갈릴리 가나에 예수님을 만나러 왔고 예수님 보러 왔어요. 그들 가운데는 예수님을 또 나름대로 믿는다라고 고백도 합니다. 성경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기도 하고요. 그러나 그들이 믿는 믿음, 그들이 믿는다고 말하는 그 믿음의 근거가 도대체 무엇인 것입니까? 주님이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주신 것 때문에 믿습니까? 주님이 내 기도에 응답해 주신 것, 그 기도에 응답하신 것 때문에 믿습니까? 아니면 질병을 고쳐주신 것 때문에 정말 고마운 분, 능력 많으신 분이기 때문에 그분을 믿습니까? 신비한 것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환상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그걸 보았기 때문에 주님을 믿습니까?
아니면 나에게 방언의 은사를 주셔서 방언하게 하신 것 때문에 주님을 믿습니까? 물론 그런 놀라운 기적, 또 하나님의 기도에 응답하심, 또 놀라운 은사를 주신 것, 그건 너무 감사한 일이죠. 그거 주신 거 감사한 거예요. 그러나 이것이 우리 구원의 믿음의 근거가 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요, 다른 종교에서도 얼마든지 있어요. 치유의 역사 다른 종교에도 일어나요. 제가 보니 인터넷 찾아보니까요, 방언하는 것 얼마나 다른 종교에도 많은지 몰라요. 신비하고 환상을 보는 것도 다른 종교에서도 얼마든지 일어나요. 기독교에서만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이상한 기적들도 많이 있어요. 그것이 우리 구원의 근거가 될 수 없고 그것이 우리 믿음의 근거가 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구원의 근거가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믿음의 근거는 성경 말씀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살게 해야 하는 거죠. 다른 것에서 우리 믿음의 근거를 삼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나의 구원의 근거가 되어야 합니다. 내 감정이 아니고 내 기분이 아니고요. 내 감정과 내 기분과 그런 일들은 시간이 지나면 사라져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영원토록 변함이 없으십니다. 우리 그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이 나의 믿음과 구원의 근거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참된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는 겁니다. 표적을 보고 믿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사마리아 사람들 기억하십니까? 사마리아 사람들이 수가성 여인의 전도를 받아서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수가성 여인의 전도를 받고 사마리아 사람들이 몰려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시작합니다. 가만히 들어보니까 그 말씀이 맞거든요. 잠깐 듣고 끝날 말씀이 아니라서 예수님 보고 이틀간 우리한테 머무르시면서 말씀해달라고 요청하고 예수님이 이틀 동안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음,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증거하셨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그 말씀을 듣고 믿었어요. 그래서 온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을 세상의 구주라고 고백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하게 받아들이고 믿게 된 것이죠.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약속의 말씀을 근거로 믿는 그런 믿음을 가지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천 년 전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눈으로 본 적은 없지만 그분이 하나님이시면서 완전한 사람이 되셔서 이 땅에 오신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아멘입니다. 본 적은 없지만 우리의 죄값을 지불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죽으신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분으로 우리는 믿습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그리고 그분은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계시면서 자신이 부활하신 것을 증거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시다가 제자들이 보는 가운데 하늘로 올려 가신 분이시란 사실을 우리는 믿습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지금도 살아계셔서 나와 온 세상을 다스리시고 계시고 장차 때가 되면 천군 천사를 동원하셔서 다시 이 땅에 오셔서 세상을 심판하실 분으로 우리는 믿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입니다. 이게 믿음인 거죠. 우리는 보지 않고 믿습니다. 보지 않아도 믿습니다. 본 적이 없어도 믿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종종 이해되어야 믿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꽤 있습니다. 오늘도 제가 세례 교육을 하면서 참 이해가 안 된다고, 왜 그런지 성경 말씀을 읽어봐도 이해가 잘 안 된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죠. 하나님의 말씀은 이해되어서 믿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하나님을 믿을, 믿는데 이해되어서 믿으려면 하나님을 도대체 믿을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그런데 감사하게도 믿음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하면 이 말씀이, 이 신구약 육십육 권이 이해가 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이해되면 그건 믿음이 아닌 거예요. 심지어는. 그렇죠? 믿고 나니까 이해가 되는 것이 말하는, 우리가 말하는 신앙이고 믿음인 것입니다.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보지 않고도 믿는 믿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기에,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기에 당장 눈에 보이지 않아도 본 적 없어도 그 말씀을 받아들이기에 올바르게 믿는 믿음의 소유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신하는 병든 아들 때문에 온통 걱정으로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거의 죽게 되었기 때문에 지금 절박했습니다. 총각을 다툽니다. 시간이 별로 없어요. 거의 죽게 되었다는 말은 사실은 인간으로서는 사실 포기한 거죠. 어떻게 해볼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서 빨리 예수님 모시고 가서 지금 아들을 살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 마음만 온통 그의 마음을 주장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가버나움에 가셔서 우리 아들의 머리에 손을 탁 얹으셔서 한번 그렇게 기도해 주시고 그래서 좀 아들을 고쳐 주시기를 사실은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 아들을 고쳐달라고 간청한 것입니다.
저는 이 신하의 모습을 보면서 이 말을 들으면서 정말 우리하고 비슷하구나 그런 생각을 자주 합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것보다 눈에 보이는 것을 더 사모합니다. 눈에 딱 보여주면 좋겠어요. 내 눈에 딱 드러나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내 생활에 주님이 나타나셔서 뭔가 딱 해주시면 좋겠어요. 내 기도에 하나님께서 짠 하고 이렇게 응답해 주시면 얼마나 좋을까요? 기도할 만하죠. 그런데 종종 대부분은 사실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잘 드러나지 않아요. 뭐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뭐 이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언제 들어주실지, 하나님 도대체 언제 바꾸어 주실지, 언제 하나님 뭔가 한번 능력을 베풀어 주실지 기대하는데 잘 드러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말씀을 붙잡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풀어 주는 것이 훨씬 우리가 더 원하는 그런 방법이고 모습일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 어쨌든 이 신하는 주님 오셔서 직접 같이 가셔서 뭔가 해주시면 좋겠다고 요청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요청 앞에 오십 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오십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아멘. 행동으로 눈에 보이는 뭔가를 해주시기를 이 신하는 예수님께 간구했는데 예수님께서는 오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이 신하가 가버나움에서 가나까지 오는 동안에 아들이 죽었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거의 죽었기 때문에. 근데 예수님께서 같이 가주셨으면 하는 그 신하의 바람 앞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신하에게는 큰 충격이었을 겁니다. 아들이 지금 죽어가는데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데 거의 죽게 된 아들이 살아났다고, 살아있다고 말씀하시니 얼마나 놀랐을까요? 예수님은 같이 가지도 않으시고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으시고 그냥 말씀으로 선포하십니다. 네 아들이 살아있다. 더 놀라운 일이 이어집니다. 바로 그 다음 문장이죠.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방금 전까지만 해도 이 신하는요, 예수님이 함께 가기를 원했어요. 함께 갑시다. 가셔서 좀 뭔가 해주십시오. 이렇게 요청했었는데 예수님께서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이 한마디 말에 이 신하의 마음이 싹 바뀌어버립니다. 함께 가셔서 치료해 주시기를 간구했던 이 신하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자마자 그 말씀을 그대로 믿습니다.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장면인지 모릅니다. 아들이 살 것이라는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순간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믿어버립니다. 그래서 아들이 있는 집으로 곧장 간다라는 표현을 이 오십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예수님을 모시고 갈 필요가 없어진 것이죠. 예수님의 말씀을 믿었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리고 집으로 내려가는 길에 자신의 집에서 온 종들을 만납니다. 그리고 자기 거의 죽게 되었던 그 아들이 살아있다라는 말을 자신의 종들에게서 듣게 됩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아니, 언제부터 낫기 시작한 거야? 라고 물으니까 오십 절에, 오십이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죠. 오십이 절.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물은즉 어제 일곱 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 어제 일곱 시는요, 예수님께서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라고 말한 그때입니다. 그때가 일곱 시예요. 지난번에 한 말씀 드렸는데요. 요한복음에서 나타나는 시간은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서 나타난 시간하고 조금 다르게 기록되었다라고 저는 그렇게 저는 해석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만약에 마태, 마가, 누가복음처럼 유대인들의 시간으로 계산하면요, 일곱 시라는 것은 우리나라 시간으로 계산하면 플러스 육을 더해야 합니다. 일곱 시간에서 여섯 시간을 더 보태야 됩니다. 그러니까 오후 한 시를 말하는 거죠. 유대 시간으로 말하면. 오후 한 시에 예수님께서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라고 말했다 라고 해석해야 됩니다. 만약에 그랬다면 이 말씀을 들었던 신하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후 한 시에 네 아들이 살았다고 이야기하면 너무 기쁘고 감사해서 당장 아들을 만나러 가브라함, 가버나움으로 막 달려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말을 탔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자기 아들을 만나러 어, 달려갔을 겁니다. 그런데 그 신하가 오후 한 시에 예수님의 말을 듣고 가버나움으로 달려갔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을 계속 읽어보면 그날 가버나움으로 가지 않습니다. 하룻밤 자고 그 다음날 가버나움으로 지금 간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뭔가 자연스럽지가 않아요. 오후 한 시에 예수님께 말을 들었다면 당장 달려가서 아들이 정말 살아났는지 건강한지 확인하러 가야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룻밤 가나에서 하룻밤 자고 그 다음날 가요. 유대 시간으로 계산하면 그런 거죠. 그런데 로마 시간, 소위 말하는 오늘 우리가 사용하는 이 시간으로 어, 계산하면요, 일곱 시는 저녁 일곱 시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저녁 일곱 시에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이렇게 말했다는 거죠. 밤이라는 겁니다. 저녁이니까 밤에 가버나움까지 갈 수가 없습니다. 요즘처럼 그죠, 가로등이 발달했고 도로가 발달해 있고 뭔가 안전하면 갈 수 있는데 그 당시는 가나에서 가버나움까지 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밤이기 때문에 가나에서 하룻밤 머물고 그 다음날 자기 집 가버나움으로 갔다라는 겁니다. 이게 좀 자연스럽지 않습니까? 가나에서 가버나움까지는 약 이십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짧은 거리가 아니에요. 그 거리가 꽤 먼 거리입니다. 그리고 그 길은 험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밤중에 갈 수가 없었던 겁니다. 로마 시간에 저는 요한복음이 맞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녁에 그 말을 들었고, 그래서 갈 수가 없어서 가고 싶었지만 그 밤에 잠자고 난 뒤 그 다음날 가버나움으로 간 거죠. 가는 도중에 자기 종들을 만난 겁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 어제 저녁에 자기 아들이 낫기 시작했다라는 이야기를 듣게 된 거죠. 이 왕의 신하는 자기 종들이 이야기해주는 그 대답을 듣고 난 뒤 예수님에 대해서 더욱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이분이 구약에서 이야기했던 선지자 맞구나. 이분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아이가 나은 것이 맞구나 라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믿게 되었습니다. 자기뿐만 아니라 온 집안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길 원합니다. 오늘 두 번째 표적을 통해서 예수님은 당신이 누구이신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말씀 한마디로 죽어가던 신하의 아들을 살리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모든 인류의 생명의 주관자이십니다. 우리의 생명은 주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이 사실을 이 표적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을 통해서 생명을 누릴 수 있고 그 예수님 때문에 살고 예수님 때문에 새 생명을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누구든지 예수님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다. 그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계시는 겁니다. 얼마나 감사한지요. 복음이, 이 구원의 복음이 예루살렘에만 머물러 있었다면, 유대에만 머물러 있었다면, 조금 넓혀서 사마리아 사람들에게만 증거되었다면, 오늘 우리는 아직도 구원하고는 거리가 먼 그런 삶을 살 터인데, 이 구원의 복음이 점점 점점 확장되어져서 사마리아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에게, 오늘 이 대한민국에게까지, 이 서울 시민교회 여기까지 복음이 전해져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새 생명을 누리게 된 것 얼마나 감사한지요. 예수님은 생명의 근원이시고 생명의 주관자이십니다.
또한 이 두 번째 표적은요, 우리에게 어떤 믿음이 참 믿음인지 복된 믿음인지 또 우리에게 도전해 주십니다. 보지 않고도 믿는 믿음이 복된 믿음이요 참 믿음이라는 거죠. 이 왕의 신하는 예수님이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이 한마디 말을 그 말씀만 듣고 그대로 믿어버렸습니다. 자기 아들이 살아난 거 본 적이 없어요. 그런 그 말씀 믿고 더 이상 예수님 같이 갑시다 말하지 않고 자기 아들을 만나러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부활하시고 난 뒤 제자들이 숨어있던 제자들에게 찾아왔을 때 도마가 함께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제자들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이야기하는데도 도마는 못 믿겠다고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럴 때 예수님께서 나중에 다시 한번 찾아오셔서 보지 않고 믿는 믿음이 복되다고 이야기하셨습니다. 보지 않고도 믿는 믿음을 가진 성도가 복된 성도입니다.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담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아무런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내 삶 속에 특별한 표적과 기사가 나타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주님의 말씀이 있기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기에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